정말 긴 인연을 함께 하셨지만 그래도 어떻게 시작을 하셨고 어떻게 만나셨는지.
어?
처음 만난 거.
어.
여보, 우리가 어디서 만났어요?
여기요.
여기서 만났어요. 우리는 천구백팔십일 년도, 천구백팔십일 년 팔월에서 구월 사이예요.
아.
팔월에서 구월.
네, 힘들었어요.
어, 다 기억하시네.
팔월에서 구월 달에
어.
미국 뉴욕에서 만났어요. 뉴욕. 그게 우리하우스라는 식당이죠, 뭐. 우리하우스라는 식당에서 내가 이제 밥을 먹고 있는데 이 사람이 친구들하고 이렇게 쭉 들어오는 거예요. 식당에. 근데 그 식당에 딱 들어오는 순간에 이렇게 딱 보는데 그 여러 명이 들어왔는데도 유독 이 사람만 얼굴이 내 눈에 탁 들어오는 거예요.
첫눈에 반하셨구나.
어.
그걸 왜 좀 뭐라 그러나 이렇게 제가 본 그 순간은 이 사람 얼굴에도 이렇게 뒤에 광채가 나는 것 같은 느낌?
어, 어, 어.
그러면서 아, 저 사람이 내, 내 여자다.
오.
뭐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 사람이 나보고 당신 배같이 생겼다고. <laughs>
기억나세요?
네.
나 기억나요? 뭐? 나 빼짝 말랐던 거 기억나?
그래서 그 베트남 갱 분들 되게 무서웠어요. 그래서 내가 한번 뉴욕에 그
맞아. 엄청 무서워.
아니 예전에 뉴욕에 공연을 갔어.
네.
뉴욕에 이제 딱 가가지고 이제 워커라 그러지.
네.
한국에서 워커를 딱 신고 딱 가는데 사람들이 날 베트남 갱으로 본 거야.
구나.
어디 얼굴 좀 보자.
어, 나 진짜.
그랬겠네.
약간 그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요.
어. 아니 진짜 비슷하지 않아?
어.
어, 살짝 있어.
그래서 뉴욕에서는
베트남 갱으로 봤대.
갱단.
아니야. 뉴욕에서 알지?
네.
웃긴다.
밖에 저녁 때 밖에를 걸어 다닌다는 것은 그건 큰일 나는 일이야.
안 다니지.
그렇죠.
어.
위험하죠.
근데 새벽 한 시에 새벽 한 시에 딱 가면 뉴욕 그 시내 보면 차가 안 다니고
응.
연기가 나오지 막.
연기가 나와.
어.
거기를 새벽 한 시에 워커를 딱 신고
어, 어.
음, 구, 군화를 신고.
걷는 거야.
왜 나갔대 거길?
어.
근데 오십 미터 정도의 다 그 이제 뭐 흑인분들 뭐, 뭐
왜 나가?
음.
어디 아니 다 모여있어.
막 지나가요.
다 모여있고
어, 맞아. 새벽에.
야, 위험, 위험한
눈으로,
무서워.
분들이죠.
눈으로 딱 봐. 그 거리는 아무도 없어.
어.
연기만 솟아올라.
어.
그 한가운데를 딱, 딱 그러면 그 친구들이 나중에 보니까 내가 그렇게 왔는데 그 친구들이 계속 내가 움직일 때까지 계속 봐.
가만히 있어요?
저거 베트남 갱으로 보였어.
쟤 뭐지?
어, 무서운
근데 어
쟤 뭐지? 하고
사람으로 봤어.
그렇지.
쳐다봤다가.
그리고 그 당시에 예, 그 당시에 뉴욕에는 베트남 갱들이 굉장히 무섭다는 얘기가 소문이 퍼질 때
그냥 김국진인데. 어.
맞아.
어.
내가 그 뉴욕 거리를 다
어.
맞아.
연기가 흐르는데 걸, 걸었던
아, 형, 형은 뭘 모르고 나간 거예요? 아니면 형은 그냥 안 무서웠던 거예요?
나는 서울에서처럼 한 시에 나간 거야. 근데 내가 느낀 뭐냐면 내가 지금 뭔가 잘못 가고 있다. 나는 지금 이제 여기서 돌아갈 수도 없고 계속 갈 수도 없고 어, 그 거리가 뉴욕이야.
그냥 걸어야 되겠다. 아, 어.
그러니까.
그래서 지금 얘기했던 거 베트남 사람으로 본 거 아니야?
아, 맞아.
아.
이런 말을 때문에 내가 이 얘기를 이제 한 거예요.
그 당시에
어.
근데 그렇게, 그렇게 보일 수도 있겠,
유명했구나.
그렇죠.
어, 근데 그렇게
있었겠다 생각이 들어요.
그럼 언제 마음을 받아주셨어요?
매일 이제 이 사람한테 가서 <clears throat> 만나달라고 안 만나주고 뭐 이 분도 안 돼서 그냥 나는 쫓겨오고. 한국에서 이제 우리 어, 엄마가 돌아가셔가지고 <clears throat> 내가 이제 임종도 못 가보고, 어? 그때는 뭐 내가 미국 갈 때 가는 비행기표만 사갖고 갔으니까 한국에 원래 올 수도 없었었고, 그랬더니 이제 우리 집에서 엄마 장례 치른 사진 같은 거 이런 걸 다 찍어갖고 저한테 미국으로 보내줬어요. 그 사진을 보고
울었죠.
무지하게 울었어요.
어머, 기억하시네.
그래서 이 사람을 가서 사진을 보여주면서 안 만나도 안 만나줘도 좋으니까 그냥 이 사진이나 한번 봐달라고. 그러면서 내가 무지하게 울었어요, 자주. 그랬더니 이 사람이 울지 말라고, 나보고 알았다고, 내가 만나줄 테니까 울지 말라고.
어.
그거, 그거 보면 저희 어머님이 이 사람하고 나하고 짝 십오만 원 정도? 전 재산이. 그게 없으니까 이 사람이 그냥 자기 집에 가서 그냥 살자고.
<gasps> 시원시원하시네.
그래서 이 사람 집에 있으니까.
어머머머.
근데 이제 방은 <clears throat> 원베드룸이야. 원베드룸이고 이제 이렇게 응접실이 있고 응접실에 붙어서 부엌이 있고, 이 사람하고 나하고는
그냥 놀았어.
그 응접실에 이 카텐을 하나 그냥 이렇게 이불 카텐 같은 걸로 이렇게 <laughs> 철사줄 매갖고 잘 때는 막아갖고 여기 장모님 주무시고 여기 이제 이 사람하고 나하고 자고.
같이 계셨어요.
우와.
그게 이제 하나의 신혼 방이야. 그야말로 이제 이 사람하고 나하고 둘만의 사랑의 보금자리가 탄생을 하는 거지.
아, 그렇게 결혼 생활을 했다고?
신혼을 시작하셨구나.
두 분 다 어려우셨구나.
그러니까 원룸을 반을 나눠 갖고 이렇게 썼단 말이야, 장모님이랑.
커튼으로.
어.
예.
와.
와.
뉴욕에서 집을 자기 이렇게 집을 갖고 생활을 한다는 거는 그건 정말 보통 일이 아니거든.
음.
전 세계에서 가장 비싼 집들이 다 뉴욕에 있었으니까.
그렇죠. 유땅 비싸지.
그러면서 거기서, 거기서 살면서 그 다음에 이제 이루가 태어났지. 팔십삼 년생.
아, 그 상황에서도.
음.
어?
<laughs>
그러니까 옛날엔 전쟁통에도 다.
그럼.
폭탄이 터지는 상황이지.
그렇죠. 어떻게 그럴까?
아니, 그냥.
아.
어, 진짜로 예전에는 피난 중에도.
맞아, 피난 중에.
어.
미치겠다.
그럼 미국에서 언제 한국에 오신 거예요?
제가 먼저 나왔어요. 팔십팔 년도 서울올림픽, 팔팔 올림픽 할 때 뉴욕에 내가 교포 자격으로 성화봉송을 했어요. 근데 그때 전국 노래자랑 심사하시는 분, 딩동댕 치시는 분이 임종수 선생님이라고 뭐 나훈아 선배서부터 뭐 히트곡이 엄청 많잖아요. 그 임선생님이 명함을, 명함을 하나 주면서 태진아, 자네 목소리가 좀 특이한 목소리야. 어? 곡만 잘 받으면 자네는 큰 가수가 정말 대박나는 가수가 될 수가 있어.
와.
나한테 그런 곡이 하나 있으니까 와라, 줄게.
오, 알아보셨네.
명함을 주시더라고.
그러니까.
그러려면 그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그냥 전화 드리고 글로 사무실을 찾아갔어. 그게 옥경이야.
아.
어머머머머머머 어머머머 대박이다.
근데 제목이 고향 여자야. 가사가 고개 숙여 울던 너, 고개 숙여 울던 너야. 순간에 옥경이다.
어머.
그냥 고개 숙인 옥경이지 뭐. 그래서 고개 숙인 옥경으로 그걸 탁 바꾼 거야.
이야, 이렇게 탄생했구나.
어떻게 살았는지 물어도
우와, 대박.
옥경이 옥경이.
이때부터 승승장구하셨구나.
와.
쭉쭉쭉 올라가셨구나.
완전 귀. 진짜 이때부터 늘 진짜 십 대
예.
음.
그 가요 음.
예, 예.
상을 이제 다 받았거든.
어.
그때 뭐 대단했었어. 여기저기서 전화 오는 거. 그래가지고 그냥 아주 프로마다 나갔어. 그때, 하여튼 그때 테레비를 내가 원 없이 출연했어요. 옥경이. 그래갖고 그 해에 옥경이가 골든디스크상, 가요대상. 그러고 근데 가는 데마다 그때는 옥경이 뭐 미장원, 옥경이 뭐 다방, 옥경이 뭐 어, 옷집 뭐 할 것 없이 그냥 옥경이자 들어가 있는 그 가게들이 많이 생겼었어요.
어, 진짜?
지방마다 가면.
너무 히트를 했으니까.
그때 이 사람 미국에서 있을 때고 나 한국에 있을 때니까. 이 사람한테 내가 제일 처음에 선물을 준 게 돈이 없으니까 그냥 요만한 노란 손수건이었었어. 아, 노란 손수건이라는 노래가 하나 나오면 좋겠다.
노란 손수건!
어, 어머, 그래서 나온 게 노란 손수건이었구나.
웬일이야. 우와.
와, 다 하나하나가
야.
이게 다, 다, 다 연결이 되네.
의미다. 진짜.
와, 주옥, 주옥 같다, 진짜.
어, 소름 돋는다.
어, 그러네.
김영광 선생님하고, 김영광 선생님이 거울도 안 보는 여자, 미안 미안해 나한테 그때 막 써줄 때거든. 그래 뭐 가요 탑텐에서 골든컵도 탔잖아. 거울도 안 보잖아. 그 말씀을 드렸지. 나 노란 손수건이라는 노래 제목을 해서 했, 하나 했으면 좋겠다. 왜? 아, 우리 집사람이 나한테 처음 선물을 줬는데 이거 그거라고. 그랬더니 지성이면 감채냐고 또 그 노래가 노란 손수건 나왔는데 또 노란 손수건이 난리가 났잖아요. 그러면 태진아하고 노란 손수건 나온 거야. 그 사람들이 흔들어 달라 소리 안 해도 내가 노란 손수건 갖고
전부 다 노란 손수건 들고 있어.
거울도 안 보는 여자, 거울도 안 보는 여자, 외로운 여자. 당신만을 사랑해요. 영원한 동반자요. 영원한 동반자요.
결국 아내분이 노래였네.
네, 모든 노래, 노래가.
그쵸. 나의 뮤즈.
아, 아내분이 노래야.
맞네, 맞네.
아, 형님 표현이 되게 시적이셔.
아.
음.
아, 맞다.
어.
시인이지.
맞아.
내가 시인이라고?
아니, 어렸을 때는 어렸을 때 인제에서 꽤 글 쓰는 시인.
시인이야. 갑자기 시인이야.
아, 진짜?
예, 그러면
문학소년.
아, 문학순.
문학소년.
표, 표 이렇게 짓고 그랬잖아. 그
아,
어.
당시에는.
아.
<laughs> 그 어렸을 때는
유명한 표 지으신 거 있으세요, 혹시?
똑똑똑.
아, 똑똑똑?
뭐 자,
똑똑똑.
나, 나한테.
누나한테 헌정 씨가 있어요.
아,
아.
아.
몰라요?
어. 음, 음, 음.
똑똑똑 누구니? 수지예요.
아, 안다.
알죠? 응, 응, 오케이.
들었다, 들어봤다. 아.
너는 문을 두드릴 필요가 없단다.
왜?
<laughs> 뭘 왜?
거기까지인데?
왜?
왜야?
왜 대답해줘?
아니, 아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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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두들겨도 된다?
왜 되잖아. 왜?
다른 사람을 두드려도
얘기해달래.
아, 그냥 들어와도 된다.
너만큼은 그냥 그
그렇지.
아.
그 제목이 시 제목, 시 제목이 문, 문이야, 문.
시 제목이 똑똑똑이었어. 아, 문이었어?
그럼 문.
아.
<laughs>
인재가 나온 문학소년.
내가 한번 얘기해 줄게요.
인재가 나온 문학소년이래.
소년이야.
똑똑똑.
아니 진짜 아내분 전체가 다 노래인 거고.
네. 와, 모든 히트곡이 다 아내와 연결돼 있네.
그러니까.
음.
대박이다.
근데 지금은 뭐 이게 막 이렇게 가다가 탁 지금, 지금 느낌은 탁 이렇게 스톱돼 있는 것 같아요. 내가 제일 잘 알잖아요. 그렇죠? 옛날에는 뭐 사, 오 년 전만 해도 나도 모르게 막 하려고 했었어요. 근데 지금 그게 내가 숙달이 된 것 뿐이지. 이게 이 사람은 하루 종일 내가 옆에서 이렇게 이렇게 손을 잡아줘요.
그래야지 안심을
아.
아, 그래?
하시니까.
그것도 손도 꽉 잡으면 싫어요.
음.
살포시. 잘 때도 이렇게 잡고 있어요. 자다가 화장실 갔다 오셔도 내가 잡아줘야 되고. 또 본인도 손을 이렇게 나한테 내밀으니까.
음.
응? 아, 나를 기억하고 더 천천히 나를 잊어버렸으면 좋겠다.
음,
이거 뭐 치매라는 걸 어느 순간에 탁 잊어버리잖아요.
아, 그 있더라도 천천히 잊어줬으면 좋겠대.
치매라는 걸 어느 순간에.
그렇지.
어.
저거는 멈추지 않으니까 천천히 가길 바라는 거지.
음.
음.
기억하실 거예요.
잘 살고 못 사는 건 타고난 팔자지만 당신만을 사랑해요. 영원한 동반자요.